새벽 2시봉과 오늘 0시봉을 통해 알아보자. 18일 새벽이죠. 18일 새벽에 나스닥 차트 쭉 올리다가 봉 하나가 쭉 빼버렸죠. 그러고 하루 종일 올렸단 말이에요. 새벽 2시봉과 오늘 0시봉을 통해 알아보자. 0시봉도 올리다가 쭉 빼버렸죠. 직전봉이 매수로 올라갔지만 매수 유입량은 적었고 오히려 매도 유입량이 점점 더 많아지다가 갑자기 내렸다. 그래서 세력 강도를 유심히 봐야 한다. 또 한 가지는 그렇다면 그 음봉이 내리려고 하는 의지가 있느냐. 이게 내리려고 하는 봉인지 아니면 이게 속임수인지 이거를 이제 잘 알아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은 다음 봉의 움직임을 통해 알 수 있다. 그래서 0시 30분 봉의 움직임이 중요하다. 같은 실수 두 번 이상 하지 않기 바랍니다. 왜 이야기했냐면 여기 18일 날 새벽에 이렇게 내리고 그 다음에 쭉 올렸잖아요. 그러면은 같은 실수 하지 말라는 이야기는 19일도 똑같은 패턴으로 간다. 그거를 이제 김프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9일 차트 한번 보실래요? 지금 18일 날 김프로가 이제 이야기한 봉이 이 봉이죠. 여기서 이제 봉이 쫙 내렸단 말이에요. 새벽 2시에 내리고 그 다음 쭉 올라갔잖아요. 그럼 이 봉도 지금 쭉 내렸어. 이게 같은 봉의 성격이란 말이에요. 그럼 쭉 올리잖아요. 오늘도 보세요. 올려놓고 쭉 내려왔잖아. 이게 여러분들 총 3번이에요. 3번이나 똑같은 방법을 쓰는데 여러분들 공부를 안 하니까 맨날 당하는 거예요. 이게 뭐 매도로 내려갈 봉인지 속임수 봉인지 분간을 못하니까 맨날 손실만 보는 거예요. 그죠? 같은 실수 두 번 이상 하지 마라. 오늘 또 나왔잖아. 19일 나오고 20일 날 나오고, 예? 계속해서 나와도 뭐 개미들은 공부 안 하니까, 그죠? 공부도 안 하고 연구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돈만 벌려고 하니까 그 돈이 벌리나 말이지. 자, 결국 18일 날 새벽장에 이 음봉을 보고 결국 2시 봉은 속임수 봉이었다. 오후에 2시 봉의 중심을 회복했다. 여기에 오후에 02시 봉의 중심을 회복했죠. 그죠? 자, 그럼 김프로가 뭐 하냐면 그렇다면 그냥 올리면 시원섭섭하지. 예? 이어서 이제 본인의 상상력을 동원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냥 올리면 섭섭하지. 내가 세력이라면 음봉으로 다시 한번 쭉 내린 후 개미들을 떨어뜨릴 것이다. 장 시작 전 속임수에 특히나 조심하세요. 요래 지금 이야기는. 장 시작하면 김프로 이렇게 쭉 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했단 말이에요. 맞는가 안 맞는가 한번 봅시다.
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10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김프로 니는 어떻게 장 시작하고 매도를 내릴 줄 알았노? 아니, 세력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니까, 세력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니까 뻔한 거 아닙니까? 이게 작년에 이런 패턴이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우리 제자들은 다 알 거라. 작년 재작년에 배웠던 제자들은 하루 종일 꾸역꾸역 꾸역꾸역 억지로 올린 이 봉들을 음봉 하나가 다 잡아먹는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작년과 재작년에. 김프로는 어떻게 장 시작하고 매도를 내릴 줄 알았노? 항상 김프로는 개미를 어떻게 골탕 먹일까 그 생각만 합니다. 아니, 세력들의 생각이 뭐 별다를 게 있어요? 개미 골탕 먹이는 게 세력들 생각이지. 개미 골탕 먹이는 게 세력들 생각이에요, 여러분들. 그게 세력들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세력의 의도 의외로 간단합니다. 개미 골탕 먹이는 게 세력의 의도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요. 자, 그러고 김프로가 작년 재작년에 많이 강조한 기법이다. 하루 종일 올린 양봉을 음봉 하나로 내리고 다시 말아 올리는 기법. 다 설명하잖아. 우린 장을 다 예측하니까 수익이 잘 나는 거예요. 하루 종일 올린 양봉을 음봉 하나로 내리고 다시 말아 올리는 기법. 저점 지지받는지 확인하고 진입해야 돼. 18일 차트 한번 봅시다. 차트가 어떻게 하는지. 지금 요거는 지금 이제 18일에서 19일로 넘어가는 차트죠. 좀 보라고. 이거 아닙니까 이거. 김프로 말 맞나요? 이 앞에 걸 봐야 되겠죠. 김프로 이야기가 이 이야기라. 하루 종일 꾸역꾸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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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지로 올린 이 양봉들을 음봉 하나가 다 잡아먹어. 다 잡아먹죠. 그러고 올린단 말이에요. 이게 작년 재작년에 김프로가 엄청나게 강조했는 겁니다. 제 유튜브 방송을 작년 재작년에 들으셨던 분들은 이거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간단하잖아. 왜? 다 아는데 속임수라 하는 거 다 아는데. 자, 이거 개미 떨어뜨리려고 하는 이거 속임수 아이가. 우리는 아는데 뭐 무엇이 장이 어렵냐고. 이거 보세요. 김프로가 작년 재작년에 많이 강조한 기법이다. 하루 종일 올린 양봉을 음봉 하나로 내리고 다시 말아 올리는 기법. 이거 보여주고 있잖아. 뭐라고 했어요? 다시 말아 올린다 했잖아. 말아 올린다. 차트 보면 다시 말아 올리잖아. 쭉 말아 올리잖아. 이 한 칸이 100틱이에요, 여러분들. 그러면 100, 200, 300, 400, 500, 600, 700, 800, 900, 1000, 1000틱 막 쭉 올라간다고 지금. 그러면 이어서 또 제가 요즘 이제 뭐 프로그램 때문에도 그렇고 방송은 일찍 마쳐도요. 거의 새벽 3시, 4시 돼가 잡니다. 예. 그럼 이 야간장에 여러분들 그럼 어느 라인이 지켜지면 이게 올라가고 어느 라인이 깨지면 내려가는지 이걸 여러분들 알 수 있어야 돼요. 이건 뭡니까? 딱 꾸면 되잖아. 야간장 이거지 뭐. 딴 거 있냐고. 이거 지켜지면 매수, 깨지면 매도. 예. 간단하잖아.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때 진입 뭐 했으면 어떻게 하노? 새벽에 여기 눌림 올 때 진입하든가. 그 방법밖에 없단 말이라. 안 오면 말고. 그죠? 맨날 캐져도 공부를 안 하니. 김프로가 왜 매주 주말 강의하는지 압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안 하니까 매주 하는 거라. 공부 계속 해봐요. 전바 또 똑같은 이야기 하나 이런 이야기 하지. 그죠? 공부를 안 하니 매일 새롭죠? 야, 저 또 어째서 저런 거 새로운 거 자꾸 하나. 계속 했던 이야기 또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공부 중에 최고 중요한 교육이요, 반복 교육이에요. 제 방송을 1년, 2년, 3년 계속 들어보세요. 모르는 사람도 아, 그거 김프로 그래, 그런 거 강조하대. 이제 1분봉, 3분봉, 5분봉 잘 안 쓰잖아. 30분봉 쓰지. 왜? 30분봉 써도 충분히 장을 다 읽을 수가 있는데.